여기는 가평군 북면 명지계곡에 위치한 아, 밤나무골 계곡 캠핑장입니다. 어, 여기는 제가 십오 년 전부터 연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솔로 캠핑지로 방문하는 곳인데, 어, 오늘 업무를 좀 빡세게 마치고 내일 이쪽 지역에서 업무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일 박을 하려고 합니다. 아, 여기 캠핑장은 사실 캠핑장이기보다는 유원지나 뭐 야영장, 아, 이런 명칭이 좀 적합합니다. 아, 그 이유는 이 캠핑장 좀 이따 둘러보면서 장단점 얘기하면은 뭐 아시게 될 것 같고요. 일단 오늘은 캠핑장에서 짐을 풀고, 어, 그리고 명지산, 아, 명지폭포까지 산행을 하고, 그리고 캠핑장 인근 계곡에서 물놀이를 좀 하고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가 좀 이렇습니다. 자, 쭉 들어가면 올해는 이월 달에 한번 와보고 오늘 또 두 번째로 와보네요. 가평 명지산 산행하겠습니다. 음, 정상까지 올라가는 건 아니고 일 코스 명지 폭포까지만 올라갔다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리다고 했는데 일기예보하고는 틀리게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하늘도 맑고, 아, 오늘 걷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지산 승천사네요. 아, 위치가 굉장히 좋네.
저번에 왔을 때 공사를 했는데 탐방로가 잘 닦여져 있네요. 바닥도 그렇고 이쪽으로 가면은 데크길 이어지고. 야, 이 다리는 언제 진 거야 이거? 음. 이렇게 시켜서. 음. 이야, 좋다. 저는 하늘다리 현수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왔을 때 공사를 했었는데 올 봄에, 아 근데 지금 공사가 다 끝나가지고 바닥이 잘 닦여져 있네요. 탐방로가 아주 깨끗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데크 탐방로가 나오고 쭉 이어집니다. 데크 탐방로. 저는 이쪽으로 현수교 하늘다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적지 명지폭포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명지산 하늘다리 현수교 도착했습니다. 이 현수교 건너와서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여기 폭포를 볼 수 있게끔 그 전망대가 있습니다. 이 전망대 밑으로 명지산 폭포. 이야, 멋지습니다. 오, 우, 이야. 이렇게 명지폭포가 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 명지폭포에 도착해서 오늘 산행을 마무리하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의 솔로캠핑 세팅법인데요. 어, 먼저 돔 텐트 주로 애용하고 있고요. 이 돔 텐트에 타프를 하나 치는데 오늘은 날씨가 좋고 비도 안 올 것 같고 해서 타프는 제외했습니다. 돔 텐트 하나 치고, 그리고 롤 테이블, 그리고 보조 테이블 양쪽에 하나씩, 그리고 보조 테이블 위에는 쿨러, 그리고 식기 세트하고 브루스터, 미니 브루스터, 그리고 relax chair, 그리고 relax chair 옆에는 비비큐 chair, 그래서 뭐 소지품 같은 경우 놓을 수 있는, 놓을 수 있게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설거지 박스, 그리고 여기는 쓰레기 걸이. 이렇게 제가 솔로 캠핑 할 때 세팅하는 음, 방법, 방법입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밤나무골 계곡 캠핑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음, 밤나무골 계곡 캠핑장은 캠핑장이기보다는 야영장, 유원지에 가깝습니다. 여기 캠핑 구획선도 없고 그 예약도 안 되고 그냥 선착순으로 들어와서 어, 음, 선착순으로 들어와 가지고 예약 없이 와가지고 어, 사이트를 구축하면 그 자리가 자기 자리가 되기 때문에 어, 별다른 무슨 제한이나 제재가 없습니다. 밤나무골 계곡 캠핑장은 아, 뚜렷하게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일단 먼저 단점은, 아, 이거는 진짜 가족 캠핑한테는 굉장히 큰 단점일 수가 있는데, 어, 여기는 시설이 매우 낙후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개수대 매우 낙후되어 있어 가지고 샤워장도 없고, 그래가지고 여기는 아, 가족 캠핑하기에는 좀 부적합하지 않을까. 근데 저처럼 솔로 캠핑이나 아니면 또 우정 캠핑, 친구들과 함께 놀러 오기에는 뭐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일 년에 세, 네 번씩 이 캠핑장을 찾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어, 여기 캠핑장은 어, 한여름 극성수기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한적합니다.
봄, 여름, 극성수기를 제외한 여름, 그리고 가을에는 거의 한적한 캠핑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지금 이 넓은 캠핑장 안에 들어와 있는 사이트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사이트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항상 여기는 지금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적한 캠핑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또 두 번째 장점은 보시면은 여기가 밤나무골이라고 어, 주변이 전부 다 밤나무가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밤나무가 있어가지고 지금만 해도 밤이 계속 툭툭 떨어집니다. 그래서 가을에는 와서 밤을 마음껏 주워갈 수가 있는데 너무 대놓고 주워가면은 또 주인 아저씨가 뭐라 하니까 그냥 정당권 양심껏 주워가시면은 주인 아저씨가 아무 말씀도 안 하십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은 사이트가 쭉 늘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두 개 사이트가 옆에 있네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오이고, 토실토실하네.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가는 데마다 밤이 있네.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오늘의 저녁입니다. 와이프가 정성스럽게 싸준 토마토, 오징어, 손질된 오징어, 그리고 샐러드. 오늘은 샐러드에 오징어하고 연어하고 토마토를 넣어가지고 다이어트 안주를 해먹겠습니다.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The moonlight, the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And we'll stay young forever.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We'll never have regrets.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한잔하도록 하겠습니다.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한잔하도록 하겠습니다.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